그런 노래였습니다.
느낌이 나는 노래였습니다.
<laughs>
문학적이요.
레전드.
문학찬. 찬이가 참 문학적이요.
다음에는 서울역에서도 찍어줘 언니.
아니 이거 남색 하트 없음?
아니, 그 남색 하트 안 만들어줘? 진짜? 아니, 저 빨주노초 파 남보 아님? 와, 진짜. <laughs> 아니, 당연히 빨주노초 파 남보 아님? <laughs> 정말.
사랑해요 릴파.
망령크론.
<laughs>
그대만 마주치면 나는 어린아이라고 번하는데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.
<laughs> 아 이거 너무 좀 사심인가?
원래는 그대와 어린아이 같은 사랑을 하고 싶어요인데.
외국은 무지개가 오색이라고? 아이, 빨주노초 파 남보 아니었냐고요. <laughs>
세종찬이어서 어휘력이 안 닿나 보여요.
여기까지. 딱 여기까지.
남색 하트.
<laughs> 아, <laughs> 너무 주접인가?
빨주노초 파남보. 그리고 하지만 블랙도 되니까 다행이다.
절제하는 것도 필요해. 절제도 아주 중요한 거.
차라리 릴파는.
물 뿜을 때마다 파아 하는 분수는 귀여.
블랙 그것도 되니까 차라리 다행이다.
귀하긴 해.
파!
블랙 하트 나쁘지 않죠.